안녕하세요, 은하스타입니다. 오늘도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다양한 소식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축구를 했습니다. 최신 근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유니폼 안에 지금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같이 볼게요. 팔쪽에 삼다수, 또 팔쪽에 하나은행, 뒤쪽에 티에스 샴푸, 오른쪽 왼쪽에 각각 햇살 담은과 정관장, 아티스트 임영웅이 광고하는 모든 제품을 다 지금 넣어버린 겁니다. 새 유니폼에 깨알같이 다 담은 거예요. 아티스트 임영웅이 직접 이렇게 만든 것 같고요. 역시 꼼꼼한 성격 나오네요. 광고주들이 얼마나 좋을까요? 이거 뭐 광고주가 따로 부탁한 게 아니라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광고 모델로서 또 이렇게 직접 만든 것 같습니다. 정말 이런 광고 모델이 어딨나요? 아주 이뻐 죽을 것 같아요. 대표님들이요. 아유, 엄청납니다. 또 임영웅님이 지금 삼시세끼 출연 확정을 지었죠. 지금 언론이 앞다퉈 연일 보도 중인데 지금 시청률 치트키가 발동할까라고 지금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임영웅 뭐 나온 미우새 같은 경우는 십육 점 일 퍼센트를 돌파한 건 물론이고 십팔 점 구 퍼센트라는 분당 최고 시청률, 그리고 티비엔에 좀 인기 없는 예능이었지만 놀라운 토요일도 임영웅 덕분에 최고로 삼 점 구 퍼센트를 찍으면서 또 엄청난 인기를 보여줬죠. 요거 때문에 좀 이렇게 또 시청률도 기대를 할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 또 임영웅이 불을 피우고 밥을 짓고 삼시세끼 나온다. 진짜 이유가 뭘까 이렇게 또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나영석 피디 이제 쭉 이야기하면서 여태까지 되게 화려한 어떤 스타들이 많이 나왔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에 임영웅이 나온다는 거에 주목을 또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임영웅 나와서 예능 쫙 모았습니다. 근데 이 예능들의 공통점이 무엇이냐. 뭐 유퀴즈 온 더 블럭, 미운 우리 새끼 다 시청률이 탁 눈에 띄게 뛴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지금 주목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차승원이 임영웅님 언급했었죠. 기억나시나요? 멜론뮤직 어워즈에서 이분은 저랑도 인연이 있는 분입니다 하면서 수상자로 아티스트 임영웅을 호명을 했어요. 그래서 아마 뭐 그런 인연으로 또 만난 게 아닌가 또 예상을 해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나피디가 밝혔습니다. 이때까지 이제 임영웅이 단독 리얼리티와 선보였던 어떤 그런 모습과는 좀 다르게 연예인들과 이제 티키타카를 맞추고 꾸밈 없는 모습을 아주 보이는 그대로 드러낼 것이다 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근데 뭐 영웅님 뭐 원래 자다가 일어나가도 그냥 카메라 들이대면 찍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제 좀 더 리얼하게 나올 예정입니다.
또 보면은 무대 위에서 카리스마를 자랑하는 임영웅이 무대 아래서는 소탈하면서도 친근한 매력이 있다라는 것을 방출할 예정이다라고 또 언급했습니다. 또 제가 좀 알아보니까 이 삼시세끼가 요즘에는 웬만한 데 다 이렇게 에어컨이 있거든요. 그래서 에어컨이 없는 것도 물론 있겠지만 에어컨이 있어도 이게 틀지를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영웅님, 뭐 유해진, 차승원 또 한 명 누군가 있을 거예요. 일꾼이라고 해서. 그래서 그 친구랑 같이 자는데 에어컨이 있어도 안 켤 가능성이 높다. 요게 좀 포인트가 아닌가 싶어요. 칠월이면 더운데 어차피 뭐 산이나 뭐 어차피 좀 자연 가까이 가기 때문에 서울보다 좀 덜 더울 것 같고요. 그래서 더 재미를 위해 조금 이렇게 안 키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사실 그렇죠. 자연 가서 스스로 이제 밥 해먹고 이제 그런 상황인데 에어컨 키면은 조금 재미가 떨어지기도 하고 좀 애매하겠죠. 그렇죠? 좀 비난을 받을 수도 있고 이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에어컨은 있어도 안 트는 방향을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다행히 아티스트 임영웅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더운 날씨에도 축구를 하기 때문에 뭐 더위는 잘 견뎌낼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다른 배우들도 다 견디는 상황이니까요. 스태프들도 이제 숙소가 있는데 스태프들은 이제 에어컨 당연히 나오죠. 또 이제 댓글로 구독자분들이 많이 언급해 주셨는데 오징어찌개 만들 것 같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뭔가 하긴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차승원이 너무 요리를 잘하기 때문에 영웅님이 또 어떻게 또 역할을 할지 그것도 또 궁금해지고 있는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 또 손흥민이 이제 아차산에서 요즘에 축구를 했다고 합니다. 조기 축구를 했는데 여기에 또 이렇게 아티스트 임영웅이 언급이 됐습니다. 처음에 기사만 보신 분들은 아니 임영웅이랑 손흥민이랑 또 축구했나라고 이제 오해를 할 수 있는데 그건 아니고요. 이렇게 손흥민은 손흥민대로 따로 한 겁니다. 임영웅이가 지난번에 축구한 거 이제 그걸 언급하고 있어요. 뉴스뿐만 아니라 실제로 이제 뭐 채널 A 방송에서도 아나운서가 손흥민 이제 축구한 거 이야기하면서 임영웅도 같이 언급합니다. 두 사람이 같이 축구를 했었다. 화기애애하게 축구도 하고 인증샷도 나왔다라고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는 겁니다. 뉴스까지 보도가 될 거면 정말 엄청난 거죠. 두 스타의 만남이니까요. 손흥민 선수가 지금 휴가 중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한국에 지금 있는데 글쎄요, 아티스트 임영웅이가 다시 한번 또 축구를 할 수 있을지 또 기대가 되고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이죠.
또 경기 하이라이트, 아티스트 임영웅이 살짝 넘어졌어요. 동료들이 이제 왔고요. 심판도 이렇게 와갖고 물어보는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영웅님이 아, 괜찮아요 말을 하는데 어우, 얼굴 보니까 괜찮진 않은 것 같은데 하지만 상대 팀에게 괜찮다고 이렇게 하면서 살짝 포 탁탁하고 다시 한번 이제 경기를 하러 가는 모습입니다. 고개도 막 흔드는 모습이고요. 하지만 괜찮다는 제스처를 취하는 또 그런 모습입니다. 어, 날이 엄청 더운데, 그쵸? 이렇게 하는 모습입니다. 팬들 반응 보면은 아유 많이 아픈 것 같아, 미치겠습니다. 끝까지 스포츠 정신 매너 엄청납니다. 어, 요즘에 걱정돼서 경기 못 볼 것 같아요. 다치지 마세요. 불안해서 못 보겠어요. 다치지만 마세요. 다치지 말고 취미 활동하세요.
걱정됩니다. 이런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뭐 팬들의 마음 다 같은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또 요거는 골 장면입니다. 와, 임메시 십구 호 골인데요. 이렇게 패스가 왔는데 그걸 또 받아가지고 바로 그냥 골로 연결시키는 아티스트 임영웅의 모습입니다. 조영준님과 함께 착 박수 한번 치고 골 세리머니 하는 모습입니다. 이번에는 이 유니폼을 펄럭펄럭 하네요. 건행도 마지막에 잊지 않았고요. 어, 엄청납니다. 유니폼을 계속 이렇게 펄럭펄럭 거리네요. 역시 축구의 신 아티스트 임영웅입니다.
지금 이제 오디션 방송이 소개가 되면서 아티스트 임영웅이 언급이 됐습니다. 타이틀 볼게요. 아일랜드 투, 미스터 트롯 쓰리, 묘연한 제이의 임영웅 찾기는 진행 중, 이렇게 나와 있죠. 이게 무려 올해 상반기 결산입니다. 지금 이렇게 보면은 예년과 마찬가지로 지금 지상파, 뭐 케이블 종편 가릴 것 없이 오디션 방송이 지금 줄줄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지금 조금 이제 저조하다, 요 말이 지금 나오고 있는 거죠. 이천십육 년, 이천십칠 년에 이제 아이돌 찾는 거 조금 이제 인기를 끌었고, 그 이후에 이천이십 년에 중장년층 팬덤을 만든 미스터 트롯 팡 터졌죠. 이 정점을 찍었다. 그 이후에 이제 배출할 스타 장르가 다 나온 것 같다라는 이제 의견이 지배적이었다 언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뭐 아이돌도 찾고 여러 가지 오디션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요즘엔 마술도 요즘 이렇게 오디션 방송을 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임영웅 같은 인재는 찾는 게 좀 불가능해 보인다라고 지금 언급을 하고 있어요. 송가인 같이 언급된고요. 그래서 지금 이 기사 같은 경우는요, 어, 좀 임영웅과 송가인 같은 스타일 찾기는 힘들어 보인다. 뭐 좀 요렇게 더 노력해야 한다, 방송사에서 뭐 이렇게 또 마무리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힘든 정도가 아니라 그냥 아예 불가능할 것 같죠. 네, 뭐 이미 이 이후에 미스터 트롯이 계속 진행이 됐고, 그 이후에도 뭐 미스터 트롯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인재가 없었죠. 뭐 임영웅은 정말 전무후무한 가요계의 한 획을 그은 스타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결국은 이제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죠. 네, 이렇게 좀 살펴봤고요.